경찰조사변호사, 경찰조사에서 조사관이 지금 정확히 말하지 않으면 나중에 기억이 바뀌었다고 하면 더 의심받는다고 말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이런 말은 피조사자의 심리를 압박해 즉흥적인 진술을 유도하려는 수사기법일 수 있으며 기억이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무리하게 진술을 하면 오히려 잘못된 내용이 기록되어 이후 번복이 어렵고 불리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진술은 기억이 정확하고 사실관계를 정리한 뒤 해야 하며 애매하거나 단정할 수 없는 부분은 기억이 명확하지 않다고 진술하거나 진술을 유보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. 변호인이 동석하면 조사관의 압박성 발언을 제지하고 진술 전 사실관계를 함께 점검하며 불리한 진술이 조서에 남지 않도록 조율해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조사가 길어지면서 혼란이 생기거나 감정이 동요될 경우 진술을 중단하고 충분한 시간을 확보한 후 다시 대응하는 것도 가능하므로 조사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방어권을 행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진술은 정확하게보다 신중하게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